안녕하세요. 토지병장입니다. 토지투자 언어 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익숙함이 중요하다고 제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익숙함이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이 투자 고수들이라든지 뭐 전문가라고 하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실전 설계사무소 아니면 지자체 담당자 아니면 뭐 하다못해 공인중개사 뭐 이장님 이런 분들과 대화를 했을 때 대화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현장 확인해야 되겠죠. 대화를 하실 때 들을 수 있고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뭡니까? 이런 용어들, 투자 용어라고 하죠. 제가 투자 용어의 익숙함이 중요한 거죠. 그 투자 용어가 익숙해져야 말이 들리고 그게 그 말이 정보인지 아니면 쓰레기인지 이게 판단이 되겠죠. 지금 가장 안타까운 게 뭡니까? 이 쓰레기를 정보인지 알고 투자하신 분이 제일 안타까운 거 아니에요. 이미 쓰레기고 이미 죽은 정보인데 이거를 그냥 금지옥엽 해가지고 투자하시고 나중에 그런 줄 알았다, 몰랐다, 억울하다. 이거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게. 그쵸? 그러니까 쓰레기 정보인지 아닌지 이거. 그러니까 정보인지 아닌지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뭘 해야 됩니까? 셀프로 이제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언제까지 남의 말을 믿고 이거를 쓰레기인지 아닌지 구분도 못하고 남의 말을 믿고 투자하는 시대는 이제는 아니라는 얘기죠. 그렇죠? 언제까지 이거 믿고 투자했습니까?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최소한의 요 정도는 알아야 되겠다. 언어. 그러니까 깊이는 몰라도 이 지식적으로, 지식적으로는 몰라도 지혜는 있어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모르면 그때 가서 네이버나 뭐 구글 찾아가지고 내용을 이해하면 되는 거지. 이게 굳이 이제 토지라고 해서 공법 모든 법률을 다 암기하고 이해한다? 그러신 분 아무도 없습니다. 어떻게 그걸 다 해요? 제가 늘 얘기했듯이 어떤 내용이 뭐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임업경영체 등록이 오늘 할 건데 농업경영체 등록이 있다. 농업경영체 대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건 되고 안 되고. 요게 만약에 오 년, 십 년 동안 안 바뀌면 변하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암기할 만하죠. 암기할 만하죠. 근데 변하는데 암기하면 뭐 돼요? 내년에 또 암기하려고요? 또 암기하고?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투자 접근하면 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다 하다 지치는 거죠. 그게 아니라 뭐라 합니다. 어떤 개념만 알고 그때그때 판단할 수 있는 힘, 그게 인사이트죠. 그 힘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게 투자 언어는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렵습니다. 왜 어려워? 언어들이 어렵죠. 영어도 그렇지 않습니까? 영어도 일단은 문장, 영어 단어 알고 나면 언어가 영어도 대화가 되는 거 아니에요. 뭐가 어려웠어요? 문법이 어려웠나요? 제가 보기엔 단어가 훨씬 더 어려웠던 것 같은데요. 외우기가. 이건 그냥 외우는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언어는 외우는 거 아니지만은 익숙한 거. 그러니까 그만큼 투자 언어를 많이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 제가 늘 강조합니다. 어떻게 보면 어렵습니다. 이제 투자, 이제 실전 투자 고시반은 이런 내용들 가지고 뭘 하는 거예요? 퍼즐 맞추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스토리로 처음 기승전결, 그러니까 들어가면서 나올 때까지 출구 전략까지 아는 것이 투자 연구반이죠. 근데 이 투자 연구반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언어들의 익숙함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자주 반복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냐면 임업 경영체 등록하고 임업 공익적 지불제는 이번 시간 하기로 했습니다. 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조금 이제 기억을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뭐라고 이렇게 되어 있냐면 보면은 지난 시간 기억을 좀 더듬을게요. 임업 산림 공익 직접 지불제란 지속적인 산림 공익기능 확보를 위해서, 왜 산림을 공익기능을 해야 되는 것이 이제 이거를 훼손시킨다든지 난개발하면 안 되죠. 이거 후손한테 물려줘야 되는 게 맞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산림을 한번 훼손하면 복구가 힘듭니다. 불가능하죠. 그래서 산지를 우리가 잘 아시잖아요. 산지를 농지를 바꾸는 건 있죠. 개간허가 같은 전용허가 있죠. 농지를 뭐 대에서 농지 바꾸는 방법도 있죠. 근데 이, 이 대나 농지의 산지를 바꾸는 법이 있나요? 이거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산지는 한번 훼손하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공익기능을 확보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까다롭게 하는 것도 맞아요. 이렇게 소득을 보존하는 제도다. 그래서 직접지불제를 운영에 시행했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임산물은 뭐라고요? 두릅이라든지 버섯이라든지 수술류라든지 이런 걸 키우는 생산업 직불금이 임산업 직불금이고요. 육림업은 나무 키우는 거, 이거를 직불금이다. 이렇게 얘기한 걸로 기억합니다. 이렇게 했고요. 추진 절차를 보면은 접수, 지급, 뭐 이렇게 정, 산지 관할 지방자치단체에 있고요. 국유림 관리소에서 한다. 여기까지 얘기했고요. 나 지급 대상 산지를 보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그랬냐면 이때 이천이십이 년, 이게 언제 나온 거라고 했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인가요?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이죠. 그러니까 지금 일 년 됐죠? 일 년 전에 나온 겁니다. 그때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 기준으로 한 겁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무슨 기준이냐? 이천이 년 이십이 년 팔월 팔일 기준입니다. 요거죠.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부터 사월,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일까지 이때 나왔죠. 기준 임야 대상 농업경영체로 등록한 임만 되는 거예요. 이 이후에 되는 것은 안 된다는 거죠. 요때 등록한 농업경영체로 등록한 산지만 된다. 이 기준입니다. 요건 바뀌겠죠. 조금씩 바뀌겠죠. 해마다. 지급 제외 산지는 국공유림, 이건 당연히 사유림이 아니니까 타 직불금 신청 산지, 뭐 농업경영체를 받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직불 받을 수 있죠. 이런 건 중복은 안 돼요. 중복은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산지 전용 허가, 산업단지 전용 허가 떨어진 산지는 안 되죠. 산업단지 안에 있는 것도 안 되죠. 알겠죠? 그래서 임야 대상 농업경영체 등록을 받고 앞서, 앞서 봤죠. 그래서 등록 대상 공고에 따름, 지급 대상 산지는 등록 공고가 따로 한다. 그러니까 공고를 따로 합니다. 이렇게 할 겁니다. 공고 내용도 좀, 좀, 좀 이번 시간을 말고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했고요. 대상자 요건을 보면은 임업, 임산물, 생산물, 직불금. 그러면 요거 보면 이것도 이제 기본 가이드입니다. 이게 이것도 그때그때 바뀔 수가 있겠죠. 이렇게 했습니다. 매년 구십 일 이상 임업의 종사. 구십 일 내가 입증해야 되겠죠. 그 다음 연간 임산물 판매액이 백이십만 원 이상. 그 다음에 산지 소재지와 동의 연접 시군구 농촌에 준 주소를 둔 임업인. 그렇죠? 그 외 주업 기준 충족하여 지급 가능. 그 외에 주업 기준 충족하여 지급 가능하다. 이렇게 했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요거를 뭐 판매액이나 종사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요게 가장 뭐 지키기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하기도 해요. 이렇게 어떤 내용인지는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규모 임가. 그, 그 임업인데 작은 임야 있죠? 그렇죠? 모두 충족 시에, 그러니까 모두 충족 시 그 뭐 임가 총 대상자 일 인에게 지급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소규모 임가 직불금, 이거 모두죠. 이거 다음에 모두. 이게 임가 구성원 농업의 종합소득금액이 이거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사천오백만 원 돼 있죠? 농지하고는 다르네요. 농지 삼천칠백인데. 그 다음에 임가 구성원 각각의 시설 재배업의 소득이 삼천팔백만 원이고, 그 다음에 임가 구성원 축산업이 미만입니다. 이건 외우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신청 직전 삼 년 이상 영농에 종사하거나 농촌지에 거주. 이건 모두예요. 그 다음에 인간의 지급된 산지 면적의 합이 영 점 오 헥타르 이하, 임가 구성원 소유 산지 면적의 합이 일 점 오 헥타르 이하. 일 헥타르는 뭐라고 했습니까? 일 헥타르는 만 평방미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 헥타르니까 영 점 오니까 오천 평방미터네요. 규모가 좀 되네요. 그죠? 요거는 뭐입니까? 이거는 만 오천오백 평방미터 같은데요. 그죠? 이렇게 요거 미만, 그죠? 규모 이하 미만. 요렇게, 요렇게 할 땐 소규모 인가예요. 소규모 인가. 그렇지 않고 이제 크면은 면적직불금이죠. 농업의 종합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어야 돼. 면적직불금. 이때는 영 점 일 헥타르 산지에서 임산물 생산의 종사. 요거 있습니다. 소규모 인가를 받을 건지 면적직불금을 받을 건지 요거 있죠. 요거는, 요거는 뭐만 따집니까? 농업의 종합소득금의 삼천칠백만 원만 미만이다. 이렇게 있죠. 요런 것들이 절대적인 게 아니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왜? 요런 것들이 요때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월에는 이 기준을 이해했지만은 이건 바뀔 수도 있다는 얘기죠. 금액 같은 건 많이 바뀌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준이 있다, 요건이 있다. 그때그때 공고문을 보고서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건 임산물, 생산물 직불급입니다. 생산은. 이건 육림업은 나무 키우는 거예요. 대상 산지를 소유, 임목 등기하고, 그 다음 직전연도 일 년 동안 구십 일 이상 육림업에 종사하고, 십 년 내 육림, 조림, 숙박국이 등 실적이 있는 삼 헥타르에서 삼 헥타르. 그러면 이건 삼만 원에서 삼십만 평방미터네요. 삼십만입니다. 꽤 크죠? 농업의 종합소득금액이 삼천칠백만 원 미만. 이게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고, 산지소재지와 동해 연제 시군구 농촌의 주소를 대 임업인, 연제 그 제촌이죠. 요렇게 해당돼야 육림업 직불금이 나온다 이거죠. 만만치 않네요. 그렇겠죠? 요건 있죠? 어, 이거 개념적으로 봤고요. 주업 기준은 요거 기준, 이 기준은 그러니까 조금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주업 기준 충족해야 지급 가능하다. 그 외에는 이거 외에는 요거 충족해야 가능하다. 이 얘기죠. 어떤 내용이냐면 임산물, 생산물, 직불금의 면적 직불금은 중 면적 직불금은 주소지와 동일 연제 시군구에서 삼 헥타르 이상 임산물 생산을 종사하고 제촌에서 임산물 그 판매액이 연간 천육백만 원 이상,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임산물 생산을 위한 경영 투입 연간이 이만큼 돈이 들어가야 된다. 투자가 그 면적 직불금 할 때는 우에 육림업 직불금은 주소지와 동구장 시도에서 삼십 헥타르 이상 경영, 경영 이건 굉장히 큰 거죠. 그 다음에 주된 산지 시군 연제시 군까지 백 헥타르 이상, 이것도 엄청나네요. 경영면 그 해당 산지 연 구십 일 이상 종사하고 판매액이 뭐 이렇게 천육백만 원 이상이거나 투입비 이거 팔백만 원 이상. 이거 주업 기준은 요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외에는 뭡니까? 주업 기준 충족하여 지급 가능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도 나오죠. 주업 기능이 충족하여 가능하다. 이 뭐라고요? 그 면, 그, 이거는 뭡니까? 임산물 생산물. 이거는 면적. 이렇게죠? 이해가 되셨죠? 이 내용만 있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고요. 또 이제 문제는 이겁니다. 임업의 준수사항이죠. 왜냐면 부정수급을 한다든지 이중으로 수급한다든지 바꿔서 아무것도 안 한다든지 훼손한다든지 여러 가지의 그 부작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의무기간이 있겠죠. 돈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직불금이니까 이렇게 있고요. 직불금 요건을 갖추어도 의무 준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지급되지 않고 감액 지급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어떤 거냐면 임산물하고 육림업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산지 형상 기능을 유지할 것, 개발하지 말라 이거죠. 수목의 생육이 가능하도록 토양을 유지관리해야 되고요. 산불 산사태 등 및 병해충 방지 등 예방활동과 산지 정화활동을 수행해야 되고, 이웃한 산지와 구분이 가능하도록 경계 표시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되고, 임업, 산림 공익기능 증진 관련 교육이 받아야 돼요. 그 다음 농약, 분뇨, 퇴비, 뭐 액비 적정 사용하고 비료 보관, 하천 사용, 지하수 개발 이런 걸 뭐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 뭐 생태 교란, 생태계, 생물의 반입 이런 걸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병해충 등의 발생을 신고하고, 산지 및 주변의 폐기물을 적절하게 관리하고, 농업경영체 경영정보에 대한 신-, 변경 신고를 해야 돼. 변경이 있을 때마다. 영림기록을 작성하고 기록, 보관할 것. 영림기록. 이게 뭡니까? 나무를 어떻게 운영하고 있다, 숲을 운영하고 있다, 이런 기-, 기록을 작성하고 보관하는 것이 영림기록입니다. 국토환경, 자연건강 보존, 생태계 보존을 위한 공동체 활용을 참여하고, 그래서 이 운영한다. 이 운영하는 게 만만치 않죠. 운영하는 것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또 개별적으로 또 뭐 둬야 돼요? 또 여기 보면은 이건 뭡니까? 이건 임산물, 이건 육림업이죠. 임산물은 농약, 화학비료 적정 수준 사용해야 되고 교육 받아야 됩니다. 임산물 생산, 유통, 판매 시 유해물질 이거 허용량 준수해야 되고, 허용량 안전기준, 출하 제한, 폐기 이런 것도 준수해야 되고, 나무를 키울 때는 재해 예방을 위해서 임도, 진입로, 작업로를 관리하고 산림 경영 계획 인가대로 작업 수행하고 임목 본수 일정 수준 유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훼손하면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 나와 있고요. 그래서 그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교육 수강 방법은 이렇게 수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교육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직불금 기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접수기관 주소 및 연락처가 쭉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있고요. 뭐 주요 문의사항 볼까요? 주요 문의사항, 이게 얼마 준다는 얘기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자료를 가지고 갈게요. 왜냐하면 이거는 가이드라인만 제시한 겁니다. 얼마 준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렇죠? 없죠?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안내 리플렛이니까 안내 리플렛은 안내한 거에 불과합니다. 보면은 주요 문의사항 보니까 임업경영체 통합포탈 임업인으로 경영체 등록 신청했는데 진행 사항은 어떻게 하셨냐, 이제 알 수 있겠죠. 등록정보 확인 통해서 이렇게 했죠. 등록정보 확인 통해서 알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임업 생산물과 육림업을 함께 등록하시는지, 이거죠. 임산물 생산과 육림업을 동시에 등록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좀 이게 현재는 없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보완될 거 현재는 없습니다. 이때 한 토지와 기준은 필지 기준이 아니라 면적 기준을 한다. 이게 있고요. 삼 번은 임산물을 키우고 있는데 판매 실적이 없는 경우 임야불금은 되냐. 이거 없으면 어떻게 되냐. 없으면 판매 금액이 백이십만 원이 안 되면 안 된다고 되어 있죠. 이렇게 있습니다. 네 번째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네 번째는 산림경영계획 인가를 받은 후 사업 수행 내역이 없이 임업불금 신청하시는지, 인가를 받은 후 산림경영 인가를 받았죠. 사업 수행 실적이 없어. 경영주인, 농업인, 경영주 외 농업인 명의로 받은 산림경영계획 인가로 임업경영체 등록은 가능합니다. 임업직불금 신청하기 위해서는 신청연도 직전 십 년대 본인의 뭐 조림, 숙박구 등 육림 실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실행 내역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신청만 하고 그냥 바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임산물 생산업 직불금을 지급받던 산지를 추후 육림업 직불금으로 변경하여 지급받을 수 있는지, 그렇죠. 조금 전에 봤듯이 이건 임업경영체 등록된 업종으로 직불금 지급 대상이 유지되기 때문에 임산물 생산업을 등록하였다가 추후에 육림업으로 변경할 경우 직불금 지급 대상이 될 수 현재는 없다고 합니다. 이제 막 나왔으니까 그 원칙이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했습니다. 현재 규정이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내용을 일단 이해를 하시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어떤 내용인지 봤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본 거는 어떤 내용을 봤습니까? 이 임업산업 공직불제, 이건 제일 처음에 봤을 때 무슨 내용이 있습니까? 이게 보면은 이 리플렛이었습니다. 임야대상 농업경영체 등록을 지난주에 했고요. 임업직불제를 안내한 거예요. 최초에 언제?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 날 안내한 거지, 이것이 이게 적으로 백 퍼센트 신뢰해서 가는 게 아닙니다. 그건 뭐예요? 별도의 공고를 할 겁니다. 한다 그 얘기 했죠. 공고를 해서 거기에 따라서 임업직불제가 나가고 안 나가고 결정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떤 내용을 하냐면 기본적인 리플렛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얘기가 여기서 봤을 때 도대체 임업 경영 등록을 하면 경영체 직불금이 얼마를 받냐, 이거 있죠. 금액에 대해서는 안 나왔죠. 혜택을 이렇게 쭉 금액에 대해서는 없잖아요. 대상만 있지, 이렇게 금액 대상 요건이라든지 뭐 이런 것만 있지 금액에 대해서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 준수사항이라든지 이게 있습니다. 그 얘기는 별도 공고에 대해서 해마다 바뀔 여지가 있다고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 다음 시간에는 이, 이, 이 임업직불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